참가자입니다. 그 다음 순서이신 충남대학교 소속 안성진 참가자께서는 검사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벌써 경연의 거의 마지막이에요. 엑스퍼트는 더 짧은 것 같아요. 사람 수도 적고 그리고 깜깜한 것도 있어서 네, 이승주 참가자 이번에는 어떤 기록을 낼지.
저 착각까지 있으니까 긴장되죠?
현재 33초 702 1위의 기록인데 아직 로봇을 내려놓지 않았죠? 바퀴에 있는 테이프를 떼고 있습니다.
테이프가 안 깨지나요?
네, 예선 2위를 했던 선수죠. 예선 1등과 차이가 거의 없어서 네.
0.7이면 근데 혹시 기본 속도에서 차이 난 거면은 랩이 길어질수록 차이가 커질 수도 있는 문제이기도 하죠.
네, 그건 그렇겠죠.
하지만 좋은 로봇에 타셨으니까 좋은 기록 내보길 기대해보겠습니다.
가속이 많아서 네, 경연 시작합니다.
말없이 지켜보고 있는 모습, 승준님답게 크로스 구간을 진입을 했습니다.
네. 네.
곡선을 굉장히 안정적으로 돌기 위한 키인 것 같네요.
일단 마크를 다 도는 게 중요하니까요. 첫 번째 바퀴.
그렇죠.
두 번째 바퀴부터 본격적인 시작이죠.
기회를 모으고 있는 중이랄까요? 네, 피트니
네, 완주에 성공을 하고 피트인도 성공했습니다.
성공합니다. 기록은 38초 87의 기록입니다.
네, 이제 가속을 시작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네, 두 번째 주행 시작했습니다. 네, 짧은 직선에서도 계속 가속을 하는 게 이승주 씨의 로봇의 특징인 것 같아요.
네. 가속을 상당히 빠르게 진행하면서 기록을 진행했습니다.
네. 직선에 굉장히 강해요.
아무래도 곡선은 안정하게 선택하는 지형인 것 같아요.
네.
네, 직선 정말 빠르죠.
네, 벌써 거의 마지막 코스에 다다랐습니다.
이거 기록 단축 가능할 것 같습니다.
기록, 네, 기록이 기대가 되는데요. 피트인에도 성공했습니다.
기록 35초 35로 6위에 랭크가 됩니다.
네. 아직 1분 50초 정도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안정적으로 굴리다가 아직 여러 바퀴나 굴릴 수 있죠.
네.
조금 더 기록 단축을 노려볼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다시 출발했습니다. 우리 복지 우선
복치가 이번에는 주인의 <laughs> 멘탈을 안 터뜨리고 좋은 기록을 낼 수 있을지.
좀 더 빨라진 것 같죠? 아까보다.
네, 곡선에서도 훨씬 더 빨라졌어요. 이제 천천히 기록을 계속 계단처럼 단축하는 모습이고요.
이상적인 대회 기록이랄까요?
몇 초 정도 나올까요?
현재 30초 조금 지나고 있습니다. 왔습니다.
피트인의 성공!
기록 33초 61로 1위에 등극합니다.
아, 1위에 등극을 했습니다.
이제 슬슬 본색을 드러내는 중인가요?
네. 지금 이제 두 번 정도 굴릴 시간이 남아있는데 한 번밖에 못 굴릴 수도 있겠네요.
네.
기록을 여기서 얼마나 더 단축을 시킬지.
기록은 33초 61인 가운데 44초 시간이 남았습니다.
네. 지금 2등까지는 확보를 한 상태입니다.
확실히 뒤로 갈수록 빨라지긴 하네요.
네, 직선은 너무 빨라요.
좋습니다.
이대로 완주를 할 것 같습니다.
잘 보고 있네요. 시간도
네, 이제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는데
아까 이 구간보다 2초가량 빠릅니다. 1초가량 빠릅니다. 기록 단축에 성공을 할 것 같아요.
기록이 기대되는데
32초 83의 기록입니다.
3, 네,
다시 1초가량 더 단축했네요. 굉장합니다.
2, 1. 아, 네, 경연 시간이 끝났습니다.
아, 마지막 네, 실패가 하지만 빠른 기록을 세웠습니다.
네, 이승주 참가자 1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